오늘은 노트북 컴퓨터에서 친구 또는 연인과 함께 카페, 공원 같은 곳에서 음악을 듣거나 영상을 보고 싶을 때 블루투스 이어폰을 두 개를 연결하면 사운드를 빵빵하게 컨텐츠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보통은 블루투스 이어폰 두 개를 윈도우에서 컴퓨터에 연결하는 방법을 몰라서 각각 블루투스 이어폰 한쪽씩 나눠 끼고 음악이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보이스미터라는 프로그램을 활용하여 간단하게 한 대의 노트북 또는 데스크탑에 블루투스 이어폰 두 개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을 소개할까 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윈도우 PC에서 블루투스 이어폰 두 개를 동시 출력이 불가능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윈도우 설정창에서 시스템 소리 메뉴로 들어가 보면 소리 설정창에는 현재 여러분들의 컴퓨터에 연결된 스피커 및 이어폰 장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윈도우에서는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이어폰 장치를 두 대 이상 연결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사운드를 출력하는 장치로 딱 한 개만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운드 관련 이어폰이나 스피커가 여러 개 연결되어 있다고 해도 출력은 사용자가 지정한 한 개의 장치에서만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결국 윈도우 자체 기능으로는 두 대의 블루투스 스피커 또는 이어폰 장치를 사용할 수 없지만 보이스미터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최대 두 대의 블루투스 사운드 장치에 연결하여 소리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보이스미터를 사용하여 블루투스 이어폰 두 개를 동시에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보이스미터 프로그램 다운로드 사이트 정보는 고정 댓글 또는 영상 설명란에 위치한 상세 정보 링크에 접속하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이트에 접속 후 스크롤을 좀 내려서 주황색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곧바로 설치 파일을 컴퓨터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압축 해제 후 생성된 파일을 실행하면 곧바로 설치창이 뜨는데 Install 버튼만 클릭하면 간단하게 자동으로 설치가 완료되고 설치 완료 후에는 반드시 재부팅을 하라는 팝업창이 뜨게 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 재부팅을 해줍니다. 재부팅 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블루투스 이어폰 또는 스피커 두 개를 컴퓨터에 연결을 해야 하는데요. 윈도우 우측 하단에 네트워크 아이콘을 클릭한 다음 블루투스 아이콘 오른쪽에 블루투스 장치 관리 아이콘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 다음 제일 아래쪽에 추가 블루투스 설정 문구를 클릭합니다. 이제 상단에 장치 추가 버튼을 클릭을 해서 블루투스라고 되어 있는 항목을 클릭을 해줍니다. 블루투스 신호가 목록으로 뜨면 이 목록을 클릭을 해줍니다. 그러면 연결 중 알림 메시지가 뜨고 연결이 완료되면 연결되었다는 메시지로 변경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총 두 개의 블루투스 이어폰을 컴퓨터와 연결을 해주시고요. 두 개의 이어폰이 연결이 되면 이 블루투스 및 장치 항목에서 두 개의 블루투스 이어폰 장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스피커 또는 이어폰 두 개가 연결된 상태에서 윈도우 우측 하단에 사운드 아이콘을 클릭을 한 다음 사운드 볼륨바 오른쪽에 위치한 사운드 출력 선택 아이콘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많은 출력 장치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여기에서 Voicemeeter Input이라고 되어 있는 장치를 선택을 해줍니다. 그 다음 윈도우 검색에 보이스라고만 검색을 하시면 Voicemeeter 프로그램 목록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줍니다. 프로그램이 실행이 되면 다른 건 볼 필요가 없고 제일 오른쪽에 A1, A2라고 되어 있는 버튼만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A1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러면 블루투스 이어폰 장치 목록이 뜨는데 첫 번째로 연결할 블루투스 이어폰을 선택을 합니다. 선택된 이어폰 이름이 우측 상단에 뜨게 되고요. 이번에는 A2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로 연결할 블루투스 이어폰을 선택을 합니다. A1, A2 버튼 오른쪽에 연결된 블루투스 이어폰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어폰 이름에 빨간색 불이 들어온다면 블루투스 이어폰 연결이 끊긴 것이므로 다시 블루투스 이어폰을 연결을 해줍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Voicemeeter 프로그램에 이렇게 연결을 했으면 이제 여러분들이 듣고 싶은 음악, 영상들을 재생해보면
광고가 너무 많고 UI가 굉장히 복잡하다는 것입니다.
두 개의 블루투스 이어폰에서 모두 사운드가 재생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Voicemeeter 프로그램에 소리 데시벨이 표시가 됩니다. 블루투스 이어폰을 모두 사용하셨으면 다시 소리 설정으로 들어가서 기본 사운드 장치를 선택을 해주셔야 컴퓨터에서 소리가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 대의 노트북 또는 데스크탑에 블루투스 이어폰 두 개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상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